거기서 이렇게 연골이 이렇게 뼈가 이렇게 두 개 있으면은 그 허벅지 뼈 쪽에 있는 연골이 살짝 볼 쪽이 뜯어져 나요.
그렇죠. 아, 이쪽, 이쪽.
그런 걸 그러니까 다 떨어지는 게 아니고.
하나,
손승민이 그런 훈련 같은 거 아니에요?
둘, 셋.
결과적으로 고치려면 수술해야 합니다.
하나, 둘, 셋. 것 같은 군사고시여서. 하나, 둘, 셋. 고양시.
안 할 거야. <laughs> 레슬링 했을
하나,
버리고 코딩 배웠어요.
둘,
어떠세요?
셋. 장미란이 레슬링 운동하는 거 보고서 마음 다잡았다던데.
너무 빨리.
하나,
여덟, 팔, 디테일이 좀 달라요. 어? 맞나?
으쌰, 샤, 둘. 오케이.
네.
하나,
아자아자.
싸. 으쌰, 차, 오케이. 오케이. 피알.
어, 어. 앞 마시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확실하게 밀어넣고 앉을게요. 그죠?
그쵸, 이제 그리고
그렇게.
한 번에 되겠네요. 네, 꼽는 거는 천 원이고 더 비싼 세 개요.
저 예.
총 합쳐서 이천오백 원 보내주시면 아, 예.
난 네 개고 천오백 원. 아, 근데 세 개겠다.
다이어트 시작하세요? <laughs> 진짜 한다, 진짜 한다.
진짜예요, 진짜. 밥 찍어야 돼요.
아, 바프요?
협찬 받았어.
아, 어떤 거 있잖아요. 하나,
계속 의식하려고 하는데 빨리 하다 보면 까먹어요.
둘, 셋, 어, 넷,
안 하셔도 상관없어요.
의식할게요. 연습할게요.
하나, 둘,
왜냐면 계속 이렇게 쓸 되면 이게 좀 눌려가지고 넘어가 버려서.
셋, 넷.
아, 하면 높이가 어느 정도 돼요?
무릎 바로 위.
아, 잡아봐요.
에이.
아이, 스쿼트. 아이야.
하나, 둘,
되겠네. 아.
셋, 하나 더.
아, 여기 너무 높다. 땅이 너무 높아요.
으싸.
네. 아니, 두 번은
하나,
아니야. 당겨와줘야 돼, 위에서.
둘,
해야 되는데
셋,
스쿼트.
넷,
가자.
하나, 둘,
Up. 셋이.
셋,
스쿼트. Good.
넷,
가슴 열어요.
하나,
아이. Up.
둘,
셋이.
둘,
에이, 셋,
스쿼트.
내가 땡기는 느낌 그대로.
셋,
가자.
넷,
이제 시작이야, 이제 시작.
하나, 어이, 둘, 하나, 하나, 셋,
Up. 셋이.
열.
으쌰, 하나, 바로, 바로, 다시 하나 더, 집중,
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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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하이.
으쌰, 오케이, 오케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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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서, 오케이.
자, 스쿼트. 잡아줘야 돼. 아야.
아,
하나,
다시 살려줘야 돼.
둘,
아가. 쭉.
셋, 둘,
아이.
할 때는 안 하셨어요?
스쿼트.
넷,
등 쪽으로 하자, 등 쪽으로.
하나,
아이. Up.
끝나고 나서도 안 하셨어요?
둘,
셋이. 가자. 하이.
셋, 하나 더,
그렇지.
스쿼트.
넷, 오케이.
아야.
하나, 둘, 셋,
열 시에 내가 헬스장 가야 돼.
넷,
네 시.
하나,
네 시.
둘, 집중,
피고
셋,
잡아줘, 잡아줘, 잡아줘.
그 느낌 그대로 피고.
가자, 가자.
으쌰. 밑에서 쉬었다 올라오셔.
네.
하나, 둘,
그렇지.
야,
셋,
아, 아, 잡아주고.
일어서, 오케이.
야,
좋은데? 같은 느낌으로 해줘야 돼.
하나,
이것만 기억해요, 이것만.
둘,
가자.
셋, 오케이.
좋아. 잡아줘야 돼. 천천히 쭉. 아이야.
오케이.
앉아.
피고 많이 앉으세요.
아이야.
아,
피고
Up!
아, 둘,
땡겨!
피고
땡겨줘야 돼, 셋이!
에이,
그렇죠. 그런 느낌으로.
땡겨!
싸, 오케이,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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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아야! 잡아줘, 잡아줘! 끝까지!
아, 샤샤샤, 오케이.
아! 달려!
으쌰, 아, 나이스.
오! 좋아!
아유, 이게 이건 나의 실수니까.
하나, 하나. 더 땡겨! 쭉! 아이야!
쓰고 당기고. 아니,
잡아줘야 돼. 다리 살리고.
육십오가 삼 세트 가서 안 된 것 같아.
천천히.
쓰고 앉는 거예요.
갈랑말랑 천천히. 아이.
잘했어요. 다시 셋이 쓰고 앉는 거예요.
좋아.
둘,
다시 쓰고 앉아요. 오, 잘했어요. 앉아야죠 이제.
에이,
오. 자, 둘. 자, 쓰고 당기는 거예요. 쓰고
으쌰,
천천히 내려요.
어,
천천히.
그건 자꾸 갈라지고
어,
흔들림 하나 추가.
그 진단을 받을 가능성이 없어요.
쓰고 앉는 거예요.
오케이.
두 번째 가신 거에
골반으로 앉아요.
아까 이렇게 왜?
스트레치. 상관없어요.
하나,
스포츠는 진짜
둘,
마음이 아픕니다.
셋,
당기고.
천천히, 천천히.
넷.
내려 천천히. 빠르게 하면 제가 뺄 거예요. <laughs>
저도 저도 투자하겠습니다. <laughs>
아, 팽 조심.
둘, 셋.
네?
네, 거기만 하다가 또 넷.
태그로 나오는
아샤, 오케이.
순간 노인.
하나,
Good. 에이, 아니, 아, 아, 올려요.
둘,
제가 같이, 어?
셋,
아, 그래요? 같이 꺼도 되는데. 힘들잖아.
넷.
오. 둘. 넷.
뭐 빠지는 소리가 자꾸 나. 으쌰, 하나,
인내심.
어, 둘,
천천히.
으쌰, 아, 둘.
오.
아, 셋인가? 네, 셋, 셋이었던 것 같아.
너무 쉽게 하는.
손잡이.
혹시 최근에 기분은 어땠나요? 엊그저께 기분은?
아, 아, 말하고 싶은데 참는다. <laughs> 으쌰,
어?
으쌰,
돌에 섞었네.
내일 저녁이라서.
둘,
경로가 뭔가요?
몇 개월 남으셨죠?
네?
몇 개월 남으셨죠?
셋.
저 이제 두 달.
아이, 뭐 그러면
사장계.
네.
<laughs> 어.
어어어! 원주는 정민아 체육관.
가더라도 서울이 그래도 좋죠.
다. 어?
그죠?
원주에 장미란이 있다고요?
야, 원래 원래 그기가 원래 그기예요.
사재요.
사제 홍천.
원래 그기예요. 어.
음.
세 개?
세 개 해야죠.
오케이.
오케이.
소리 나면 네 개.
소리 나면 네 개.
네 개. 소리 나면 두 개. 아.
자, 둘,
아니, 부천에 역도장이 있나?
셋,
없죠.
그냥 서울에 찾으면 어려울 것 같아.
서. 지금 술 한잔 하시죠.
야, 하나,
작년에 보기로 했는데 갑자기 그렇게 인정하신다고.
둘,
아, 요새 여자친구 동생 키우고
셋.
집에서 가지고.
그 여자친구는 어떻게?
바로 가요.
여자친구 기다려주.
네.
네?
이백사십팔
이백육십이. 그게 옛날이죠.
어, 엄마 딱 그렇게.
백이십이요?
아, 무겁습니다. 으쌰, 하나.
아, 진짜 솔직히 그래요.
으쌰, 둘.
위험할 뻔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으쌰, 차차차.